원활하게 잘 가고 있는데 하면서 나도 이거 좀 한번 좀 나도 이거 좀 한번 좀 가르쳐줘서 이렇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하고 이렇게 파트너들이 좀 많이 생기시는 그런 해운년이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또 매일같이 아침에 전 뉴스를 보고 왔는데요.
네.
안 좋은 또 기사가 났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시청역에서 사고가 났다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또 나라, 뭐 국민들이 굉장히 또 슬퍼하고 있는데, 나라가 언제쯤 조용해지겠죠?
<laughs> 네, 네.
화목해지겠죠? 언젠가?
화목해져야죠.
그죠?
네, 저도 바람입니다.
좋습니다. 그 영상이 궁금하다면 선생님 구군 영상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은 저희가 또 다른 걸 찍어볼 건데, 그래도 활기차게 24년도 뱀띠분들 운세를 볼 거예요.
네, 네, 네네.
하반기 뱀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 이분들 상반기에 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뱀띠분들 이제 2024년 이제 갑진년의 상반기에는 내가 사람 때문에 좀 마음이 많이 힘들었어.
네.
내가 좀 사람 때문에 좀 잦은 구설 같은 것들이 좀 많았는데요.
네.
이제 중반기에 지금 이제 들어서서, 중반기에 들어서서 뭔가가 이제 해결이 돼가고 있거든요. 이제 좀 나를 좀 따는 사람도 많아졌고, 나에 대한 뭐 내가 그동안에 오해가 쌓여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오해들도 좀 많이 풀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로 협심이 안 됐던 분들도 이제 슬슬 협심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점점 이제 하반기로 들어서면서부터, 내가 가면서부터 지금 중반기부터 하반기까지는 이제 이 사람들이 나의 편이 됐어.
네.
너무 좋죠.
네.
그래도 나하고 이제 으쌰으쌰 앞에서 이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이렇게 좀 합동심 같은 게 좀 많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는 내가 상반기에 사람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스트레스가 받고 했었으면은 하반기에 가면서부터는 이 사람들하고 초반에는 이제 초반기에는 아, 내가 이 사람하고 같이 이거를 손을 잡고 계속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셨던 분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하반기로 들어서서는 이제 중반기 들어서서 이제 내가 뭔가가 서로 간에 오해했던 것들이 좀 많이 이제 좀 풀려가면서 하반기에는 이 사람들이 나의 편이 돼서 같이 왼손 오른손 하면서 같이 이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면서 그동안에 이제 멈춰놨던 것들을 이제는 둘이서 합동하여서 쭉쭉 밀고 올라가는 그런 날이 왔거든요.
네. 네.
근데 선생님, 이게 하반기 돼서, 아, 그러면 우리가 내년에 또 뱀해잖아요.
네.
같은 해 운년이 같이면은 이제 쌍으로 충이 되면은 더 안 좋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내년에는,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쭉쭉쭉쭉 밀고 들어가서 내년에는 그 결실을 많이 보게 되시거든요.
네.
서로 협심, 협동 이런 부분으로서 많이 운기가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오.
그동안에 뭐 내가 뭐 사업을 한다든지 영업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를 했을 때 나의 일을 대신 이렇게 책임져 주면서 일을 할 사람들이 없었다고 하면은 내가 믿고 맡겨도 되는 분들이 좀 나타나는 형국이시고요.
네. 음.
그리고 내가 직장 내에서도 이렇게 마음 협심이 안 돼갖고 계속 이렇게 트러블이 나고 말다툼이 나고, 아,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진짜 이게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랬던 사람들이 갑자기 아, 나의 진가를 알아보고, 아, 내가 그때는 내 생각이 틀렸던 것 같아.
음. 음.
가만 보니까 맞았어.
네.
이렇게 하니까 점점 더 빨라지고 좀 더 원활하게 잘 가고 있는데 하면서 나도 이거 좀 한번 좀 나도 이거 좀 한번 좀 가르쳐줘서 이렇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하고 이렇게 파트너들이 좀 많이 생기시는 그런 해운년이실 것 같아요.
네.
일적으로나 직장 쪽으로나 뭐 내 사업 쪽으로나는 그러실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미혼 남녀들도 계실 거고요. 또 이제 기성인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초반에는 마음 다툼이 많고 말 다툼이 많고 짝이 없던 분들, 우리가 싸워서 헤어졌던 분들, 이런 분들도 다시 나한테 내 사람으로 다 자꾸 들어오게 되는 그런 해운년이시거든요.
음.
가족에서 가정으로 들어가 보면은 부부간에 내가 불화가 있던 것들도 다시 옛날에 무슨 콩깍지 쉴 때 마냥 <laughs> 얼굴이 생글생글해져갖고 좀 예뻐 보이고 뭐 해갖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부부로서 다시 알콩달콩하게 좀 가시는 그런 해운년이시고, 그 다음에 내가 헤어졌던 인연이라든지 싸워서 연인 간에 헤어졌던 인연이라든지 이랬던 분들도 나 혼자의 홀로, 나 솔로 언제 탈출해 언제 탈출해 막 이랬던 분들도 나한테 새로운 인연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시는 그런 형국이십니다.
오. 네. 네.
나한테 새로운 사람들이 나한테 사랑으로 이런 걸로 좀 많이 갖고 오시는 그런 기운이시거든요. 하반기로 가시면서부터.
네.
그러니까 우리 뱀띠분들 내가 외로웠던 사람들은 이제 외로움들이 좀 가라앉으실 거고, 내가 사업이나 뭐 이런 거 했을 때도 사업 파트너, 더 좋은 사업 파트너, 그 다음에 내가 사업을 하면서 내 부하 직원들이 나한테 이제 내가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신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원들도 많이 이제 좀 들어올 거고요.
어.
그동안 이 사람이 말이 안 통해갖고 저 사람을 계속 저 사람을 끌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던 분들도 갑자기 머리가 뻥 튀어갖고 내 일을 내가 말을 안 해도 착착착착 해주는 그런 기운으로 많이 보이시거든요.
네. 음.
근데 나한테 또 이러실 것 같아, 댓글로. 아니 선생님, 그동안에 나 그거 답답했던 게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사람이 돌변을 해요? 이러실 것 같은데요. 아니야, 우리 뱀띠분들이 초년에는 이게 눈이 가렸었어.
음.
이 사람은 항상 그렇게 잘하고 있었는데 내 눈이 가려갖고 2024년 초반에는 내 눈이 가려갖고 이 사람의 진가를 못 봤던 것 뿐이에요.
네. 네.
근데 이 가림이 이제는 이렇게 쑥 이제 제껴진다는 소리죠. 이제 걷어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의 진가, 능력 이런 것들이 내 눈으로 쏙쏙쏙쏙 들어와서 이제는 이제 오해 없이 같이 합동심으로 이렇게 좀 많이 가는 그런 해운년이십니다.
좋습니다.
네.
자, 여지까지 뱀띠분들 손님들을 정말 많이 봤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뱀띠분들 어쨌든 좋아진다는 것 같은데 이러한 성격을 고치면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어떠한 성격을 좀 고치면 좋을까요?
네. 네, 정말 많이 봤었어요. 네. 의심.
의심하는 거.
네, 의심.
의심이 좀 많군요, 뱀띠분들.
네, 좀 의심이 좀 많으세요, 이분들이.
네. 네.
아닌 것 같으면서도 나의 의심을 인정을 안 해.
네.
이 사람은 좀 길게 보고 좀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데 우선은 경계부터 하시나. 근데 그것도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이분들이 그렇게 될 때까지는 그 앞전에 이미 몇 번을 이렇게 상처를 받고 자꾸 사람들한테 이렇게 당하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길 수밖에 없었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좀 의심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기셨거든요.
네. 네.
사람을 예전처럼 그냥 바라보는 그런 눈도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어쨌든 뱀띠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